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도 댄스 연구하고 보급하시는 선후배 남녀 마니아 여러분, 오늘 유튜브에 제가 쇼트로다가 재밌게 보라고 개똥 박사, 늙은 제비, 역겨운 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유튜브에도 올렸어요. 여러분 쇼트로 다 올렸건데 많이 보세요. 재미나게. 어떻게? 유튜브 보면 역겨운 놈, 늙은 제비족, 개똥 박사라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올렸거든요. 여러분 구경 많이 하세요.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제 늙은 제비, 늙은 제비면 좋죠. 그래서 제가 제비라고 한 거예요. 제비. 그래서 여러분 재미나게 보세요. 그리고 또 왜 춤 박사가 부러워요? 박사가? 예? 여러분, 저를 소개할 적에는 천봉 춤 박사야. 천봉 박사가 아니라 똑바로 소개를 하세요. 천봉 박사가 아니라 천봉 춤 박사라고. 박사학위를 땄단 말이야. 춤 박사학위를. 15년을 춤 박사로 활동한 사람을 부르기가 역겹지. 왜? 니들이 춤 박사 하고 싶잖아. <laughs> 니들이 춤 박사 하고 싶어서 그걸 못하는 거야? 못해. 할 수가 없어. 천봉 춤 박사라고 불러주세요. 소개할 때도 천봉 춤 박사님 하세요. 천봉 박사 아니에요. 천봉 춤 박사 이렇게 소개하세요. 박사학위 딸라고 그러면 부모들이 돈이 얼마가 드는지 알아요? 저는 박사학위를 딴 사람이에요. 춤 박사. 예. 그때 소개할 때 제대로 하세요. 천봉 춤 박사, 천봉 박사가 아니에요. 똑바로 하세요. 그리고 저는 제비예요. 늙은 제비. 역겨운 사람이에요. 개똥 박사예요. 여러분 얼마나 재밌어요. 개똥 박사. 참 재밌죠. 여러분. 재밌는 거예요. 그거 쇼트 영상을 좀 많이 보고 여러분 거기다가 좋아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요. 오늘 제가 이제 그 엇박이라고 항상 시연하고 나면, 시연을 하고 나면 좀 뭔가가 모자라. 내가 좀 덜 했구나. 이래. 근데 저는 음악을 들어보지 못하고 그냥 왕십리로 해. 그래서 했어요.
근데 음악이 뭔가가 1%가 자꾸 모자라. 모자라. 그래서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거기에 이 믹서기 같은 거 이렇게 짝을 차차차 리듬이 나오고 거기 쿵 소리만 나올 거예요. 쿵 쿵만 쿵 쿵 쿵만 나올 거예요. 이런 음악을 가지고 댄스를 했어요. 예, 이런 음악을 가지고. 그게 참 아쉽죠. 아쉬워요. 그런 음악을 가지고 댄스를 해서. 참 왜 이런 그 콜라테이고 뭐고 이러는지 난 또 잘 다갈 모르겠어요. 예. 저 그런 것들을 시정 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런 저같이 천봉 춤박사 같은 사람은 어디 연습할 곳도 없어요. 지하철에서 그거 여기 해가지고서 그 시연하는 거예요. 음악도 들어본 적도 없어요. 그냥 토요일날 가서 한번 듣고 왕십리로 해. 이렇게 해서 헌 춤이에요. 어떤 사람은 뭐 한 달 전부터 갔다가 연습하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음악이 그렇게 나오면 안 되죠. 음악이 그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죠. 그러니까 사람 그렇게 하면 못 써요. 음악 같은 걸 좀 개선시키면 좋겠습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음악이. 음악이에요. 기어들어가. 음악이 다 기어들어가 있어. 음악이 바깥으로 팡팡 나와야 되는데 다 기어들어가 있어. 쿵, 쿵, 쿵만 나온단 말이야. 발이 쿵, 쿵 올라갈 수밖에 없지. 그렇게만 나온단 말이야, 발이. 쿵, 쿵 올라간다 이거예요. 잘못돼서 이런 거는 시정해서 있잖아요. 고쳐야 돼요. 그런 영상 음악을 보고서 누가 영상을 거기다 찍고 누가 거기 가서 놀라고 그러겠어요. 거기 가서 누가 그 시연 영상을 찍으려고 그러겠냐고요. 부탁합니다. 예, 부탁하고요. 저는 늙은 제비가 제비집에서 먹고 살아요. 개똥 박사예요. 개똥 박사. 예, 그렇게 역겨운 사람이고 재밌죠, 여러분? 예, 이런 거는 제가 질투하기 때문에, 내가 질투하기 때문에 미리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laughs> 재밌죠? 쇼트로다가. 재밌게 많이 보시고요. 여러분. 그리고 시연 영상 이제 올라갔어요. 근데 이 패를 져가지고 뭐 또 테크노 엇박, 뭐 엇박이 있어가지고 테크노 엇박이, 내가 엇박 쳤으니까 테크노 엇박에서 그게 춤이냐, 그게 호로 새끼야, 그게 춤이냐 이러고 하지 마세요. 이제 댓글 쓰는 거 다 잡아갈 수가 있어요. 모욕죄로 잡아간다 말이에요. 모욕죄로. 쓰지 마세요.
원장들은 쓰지 마. 원장들은 쓸 자격이 없어. 원장들은 춤을 못 추는데 무슨 거기다가 남이 그 씌워놓는 걸 쓰냐고. 예? 천봉 춤박사처럼 춤을 춘다고? 아, 그리고 지금 내가 왕심이 준 것처럼 춘다고? 그렇게 당신들 못 춰. 짧아. 춤추는 게 짧다고. 근데 거기다가 원장들이 뭐, 그 쓰지 마세요. 매니아분들만 쓰세요. 순수 매니아분들만. 원장들이 어떤지 알아요? 자기 본 이름을 감추고 다른 이름으로 다 사이트를 만들어서 그 이름을 써서 사이트, 이름을 두 개 갖고 씁니다. 나쁜 말 할 때 그 사이트 하나 있는 거 가지고 써요. 그거 조회하면 다 나와요. 월요일날 <clears throat> 내가 유튜브 가서 조회할 거예요. 조회하면 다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병신 되는 거예요, 병신. 알았어요? 예, 그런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되지 마시고 댓글 보지 마세요. 댓글 보지 마요. 나는 뭐 조회수도 원하는 것도 아니고 보지 마. 내 추억을 담은 거야. 예, 보지 말아요. 매니아들만 보세요. 매니아들만. 매니아들만 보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게 음악이 뭐야? 음악이 다 기어들어갔어. 음악이 기어들어갔단 말이야. 춤을 못 춰도 있잖아요. 음악만 잘 나와도 춤 못 추는 게 캄프라치가 된단 말이야. 음악만 멋져도 춤을 못 추는 사람, 춤이 캄프라치가 된다. 이거 캄프라치가. 예? 그 뭐예요, 그 음악이? 그냥 카운트 세고 춤추는 게 낫지. 자, 여러분, 이렇게 알고요. 쇼트를 재밌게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 날씨가 이제 자꾸 이제 추워지는 날씨로 가요, 여러분. 그리고 제 이름은 천봉 춤박사예요. 천봉 춤박사. 천봉박사 하지 말고 부르지 마라. 천봉 춤박사라고. 니들은 박사 옆에도 못 와. 천봉 춤박사라고. 똑바로 하지 마. 천봉 춤박사라고 불러요. 그렇지만 부르지 마세요. 부르지 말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나한테 제비로 다 돈 뜯긴 사람 많아요. 내가 늙은 제비이기 때문에 돈을 얼마나 많이 뜯겼는데 제비들. 내가 그 늙은 제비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똥 위역질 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제가 우역질이 난단 말이에요. 우역질이 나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우역질 좀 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